한국 주식 중에 어떤 종목이 좋을까? 테슬라 전망과 이슈는 테슬라 세피디TV입니다. 미국 주식에 대해서 세피디TV가 언급하기 시작한 것은 2023년 12월 중순 이후입니다. 지켜보다가 진입을 일부 했습니다. 실제로 테슬라도 1월에 일부 매입도 했습니다. 단순한 기업이 아니라고 판단합니다. 팔란티어 테크 기업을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PLTR입니다. 26, 7달러까지 갔네요. 두 가지 부류가 있네요. 국과 매각. 상승 하락은 있을 것입니다. 과거 영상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AMD도 이야기했습니다. 미국 분석 자료에 좋은 기업으로 분석해 참조하시라고 소개드린 것입니다. 그 외에 NVIDIA도 이야기했습니다. 얼마까지 일지는 모르지만 당분간 상승으로 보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즉 메타도 이야기했습니다. 추천하는 것은 아닙니다. 변동은 항상 있을 수 있습니다. 투자는 자기 책임입니다. 오늘은 한국 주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세피디TV 구독, 좋아요 하시면 좋은 정보 제공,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한국 주식시장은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지속적으로 정리해 영상 제작해 보고하겠습니다. 한국은 게임의 강국입니다. 그 중에 크래프톤입니다. 259가 260 거래소에 상장되었습니다. 상장된 지 몇 년 되었지만 배틀그라운드로 수익이 엄청난 기업인데 시장에서 잘 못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 배틀그라운드의 인기가 지속될 것 같습니다. 다시 2만 원 정도죠.
가격에 50만 원 가도 가치가 있는 주입니다. 가치상 60만원 이상이 정상으로 보입니다. 연순이익이 6천 1천억 이상인데요. PER을 적용해보세요. 대주주는 한국이고 한국인들이 많이 보유 중입니다. 사실 배틀그라운드 아시는 분들 엄청 많습니다. 인도에도 진출해서 반응이 뜨겁습니다. 근데 인도가 아직 현금이 부족해서 인지 매출이 크지가 않습니다. 근데 인도가 엄청 발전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다르게 될 것이다. 이건 분명합니다. 따라서 핸드폰도 업그레이드가 될 것입니다. 지금 사양이 낮아서 low quality라 배틀그라운드가 작동이 잘 안 되는 모양입니다. 이건 확인이 필요한 사항입니다. 현금이익은 엄청납니다. 사옥도 새롭게 마련하고 있습니다. 성동구의 마용성의 성동구입니다. 부동산 가치도 수직 상승일 것입니다. 게임도 몇 개가 나올 것인데 중대박 정도만 나와도 올라갈 것이 확실합니다. 공매도가 많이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확인이 필요하나 외국인이 매입이 늘고 있습니다. 크래프톤 매니아, 팬도 엄청나게 많이 존재합니다. 중요한 힌트는 중동도 드디어 게임 산업이 작동될 것으로 예견됩니다. 어느 나라라고 이야기는 안 타겠습니다. 중동도 매력적인 시장입니다. 크래프톤은 해외 매출이 엄청난 애국기업입니다. 산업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 모두 애국자입니다. 애국자들이 근무합니다. 소중한 한국의 자산입니다. 게임 기업은 무궁무진합니다. 가치 창출하는 방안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포트폴리오에 담습니다.
SK 하이닉스 이야기한 적이 있지요. 삼성전자 우선주도 그리고 현대차, 기아차도 이야기했습니다. 현대차도 등락이 있습니다. 잘 진입 시기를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기아차도 매출이 전망이 나쁘지 않습니다. 수익률은 어떨까 사실 궁금합니다. 포스코홀딩스 등 배터리 주식도 분석하려 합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 TSLA는 아쉽게도 쉬어가고 있고 하락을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지만 아니다, 장기 보유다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세피디TV는 하락시 주식수를 늘리고 있는데 항상 여유돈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포트폴리오를 잘 구성하시기 바랍니다. 별도 계정에 현금을 보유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율주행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이 전기차와 자율주행을 포기 선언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조 부담과 기술력 따라가기가 쉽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테슬라가 FSD BEC 프로젝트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관심 영상도 많습니다. 후기 중에 스스로 주차를 잘하는 것은 기본이고 물웅덩이를 잘 피해가는 것도 있습니다. BWM에 비해 엄청 개선되었다는 평입니다. 자율주행이랑 여세운 도로에서 교통사고는 엄청나고 있는데 자율주행이 승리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감정이 있고 피로감도 느낄 수 있으며 실수도 합니다. 오늘도 도로에서 인간 운전자들이 사고를 내고 있습니다. 보험 처리하지도 않는 교통사고도 안 하는 걸 아시지요. 자동차 보험료 올라가기 때문에 직접 처리하기도 합니다. 테슬라는 자율주행으로 택시 시장에 진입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손수 운전하고 어딜 가면 파킹하는 곳 찾아야 하고 주차 비용도 지불해야 합니다. 자율주행 테슬라 택시는 이런 문제를 한방에 해결합니다. 수익성이 매우 클 것입니다. 지속적 자료 보고하겠습니다.
테슬라는 에너지 저장도 큰 사업으로 키울 것입니다. 또한 인수합병도 하면서 기업 가치를 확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주식 가격은 오르고 내리고 반등하기도 합니다. 지속적으로 테슬라 정보 분석과 전략을 보고하겠습니다. 즐거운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세피디TV입니다. 구독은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정보 제공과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